오늘 이렇게 하게 된 동기는 우리 장애인 선수들을 전국체전에서 잘 사오고 오라고 또 기금도 마련하고 또 선수들이 막 한 분이라도 더 연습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, 기금을 마련해가지고 좀 더 좋은 경기를 갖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아무쪼록 오신 분들 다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전국체전대회 이십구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선수들이 가서 금메달을 따고 온다면 아마 우리 부산 제 목표는 삼 위를 보고 있는데 그게 잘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십구일부터 어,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사일까지입니다. 그래 대구에서 이번에 개최가 되어 자, 선수들한테 조금이나 도움이 되고 또, 어, 좀 연습이라도 한번 더 할 수 있는 그런 희망을 주기 위해서 우리 이 오늘 일을 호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우리 선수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금메달, 은메달 요번에 따가지고 진짜 전국 삼 위를 해가지고 또 부산시에 또, 어, 좋은 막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막 아무쪼록 많이 도와주시고 그 점에 깊이 감사드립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수석부회장 최경옥입니다. 예, 저희들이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올해부터 올해 첫 해를 하는 거고, 이제 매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선수들 그 양성 기금으로 지금 하려고 지금 첫 발을 내디뎠는데 조금 음, 조금 어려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우리 그 회장님이 워낙 뭐 발이 넓으시고 뭐 조금 잘 하시니까 또 뭐 인맥도 있고 이래 하니까 저는 따라가는 회장님한테 옆에 따라가는 것밖에 없어요. 그래 우리 워낙 우리 회장님 잘 하시니까 아마 잘 될 것 같아요. 우리 그 장애인 선수 여러분 힘내시고 화이팅 합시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김미선 회장님 하시는 우리 장애인 볼링 볼링 우리 협회가 너무 잘 됐으면 좋겠고 많이 응원드립니다. 화이팅! 네. <laughs>
사상구 저기 장애인 체육회에서도 우리 김미선 우리 볼링 협회 회장님 팍팍 밀어드리고 우리 회원들 많이 관심 가져드릴게요.